힘 닿는 대로 도와드리겠습니다. 얼라이언스는 견뎌낼 겁니다.
다른 지역 명소 몇 군데를 제 사업 광고에 추가하기로 했습니다.
당신에게 빛의 축복이 함께하길. 로데론을 위하여.
어, 제이나, 무사한 걸 보니 마음이 놓여요.
반가워요, 칼리아님. 오빠도.
오그리마 이름 다 들었다. 전쟁이 드디어 끝난 거니?
국지전까지 전부 끝내려면 시간이 걸리겠지만, 어, 끝났다고 해도 될 것 같아.
아제로스는 많은 전쟁을 치렀어요. 갈등의 골도 깊었죠. 이로써 숨을 돌릴 수 있으면 좋겠네요.
동감이에요. 마음의 평화는 좀 찾았어, 오빠?
아직 갈 길이 멀지. 그래도 칼리아님 덕에 훨씬 좋아졌어. 이분의 인도가 없었다면 기어코 실성하고 말았을 거야.
우릴 만나게 해줘서 정말 고마워요, 제이나. 데렉과 저 둘에게 모두 귀중한 시간이었어요.
전쟁이 끝났으니 사람들은 설 자리와 미래가 필요해요. 칼리아님께서 그들도 이끌어주세요.
제가 얼마나 도울 수 있을지 잘 모르겠군요. 모든 해답을 알고 있는 것도 아닌거려.
해답이 아니라 그저 희망이 필요한 걸지도 모릅니다. 제가 그랬던 것처럼.
말 잘했어, 오빠. 자, 같이 산책이나 할까? 두 사람이 내 인생에 돌아와서 얼마나 기쁜지 몰라. 함께 지금을 즐기자.